얼굴이 몸통만큼 크고 옷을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모를 페리씨. 하는 일도 어수룩하고 실수투성이의 이 캐릭터는 누구나 한 번쯤 봤을 법한 국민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포엠툰으로 알려진 이 캐릭터는 이후 멈추지 말아요 완두콩씨, 보고 있으면 기분 좋아져라 등을 통해 독자들과 만났고 약 칠십만의 독자들 역시 페리를 선택하였는데요. 이번에 책의 저자 정헌재가 생활 카툰집 두근두근 기분 좋아져라를 통해 새롭게 독자들을 찾았습니다. 페리가 나온 지 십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큰 얼굴에 늙지도 않은지 작고 귀여운 모습인데요. 돌아온 페리를 소개합니다. 감성 생활 카툰이라는 설명답게 책은 우리의 생활 속에서 그 이야기의 소재를 찾았습니다. 수다, 이사, 가방, 라면, 운전 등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재와 상황들을 통해 그 속에서 삶의 희망과 즐거움, 웃음을 찾아내려고 노력합니다. 작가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특별한 일이 없어 지루한 이들에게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늘 우리 곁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이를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림과 감성 가득 담긴 글귀로 포장하였습니다. 작가는 카툰을 통해 기분 좋은 일들이 널리 퍼지길 바란다고 자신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실제로 카툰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입가에 웃음을 짓게 되는데요. 웃음만큼 전파가 강하고 행복한 것이 또 있을까요? 책을 통해 더 똑똑해지고 강해지는 것 같지는 않지만 왠지 머리가 말랑말랑해지는 것 같긴 하네요. 가슴도 두근두근하는 것 같고요. 지금까지 북뉴스 책상자의 허영진이었습니다.